아까 갔지 지방을. 어? 아직도 안 왔어요 얘가.
그치?
일 번
이 상황은 실제 상황입니다. 실제 상황입니다. 여러분 주목해 주십시오. 에, 이 김말자가 참 여러분의 여러 같은 성원에 힘입어 이번에 티비 장학 퀴즈에 출연하게 됐습니다.
야야야야!
감사합니다. 예, 어.
퀴즈에 네가 나간다고 퀴즈?
왜 꼽냐? 파트너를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예.
야야야야 왜 이래? 이거 뭐 퀴즈 그러면 이풍자 아니야. 우리 딱 나가면 문제를 많이 아는 거보다 음. 부자를 빨리 누르는 거 이게 우승할 수 있는 거야.
어.
너 빨리 할 수 있어 이거?
야, 야. 내 별명이 번개 아니냐 번개. 그냥 순식간이잖아. 안 보이잖아.
야, 그럼 어? 우리 둘이 빨리 누가 누르나 한번 해볼까? 그러면 내가 너 파트너로 딱 나가는 거야. 어?
아예 이길 리가 없으니까 좋아 한번 해봐. 해봐. 해봐 어떻게?
야, 얘들아 네가 해봐.
야 어떻게?
어? 내가 잡아 하면은 먼저 잡는 사람이 이기는 거다.
어. 그래.
준비. 잡아.
야 이거 봐. 너 이 내 손 봤냐?
무효.
밀고 딱
야 무효야. 밀 사람 미는 게 어딨냐?
야야야.
그래 너
졌으면 졌으면 졌다고 그대로 받아들여. 이 신계를 대고 그래 뭘.
어쭈? 어. 대신 너 나가가지고 너 망신시키면 안 돼.
자, 이따 박수 많이 쳐주세요.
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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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 좀 봐. 어휴, 무슨 미스코리아 선발대회 나가냐?
글쎄 말이야.
아유, 이럴 줄 알았으면 나도 신경 좀 쓰고 나오는 건데 말이야.
야, 지방울, 넌 신경 안 쓰는 게 나아.
어?
너 신경 쓰면 입만 나오잖아.
얘 너무 귀엽다, 얘. 얘, 얘. 가만있어 봐. 안녕하세요. 아니요. 제 이상형이시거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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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이건 안에서 새는 쪽박 바깥에서 샌다고. 넌
자, 엠씨 준비하세요. 자, 엠씨, 엠씨. 자, 녹화 들어가겠습니다. 자, 돌았습니다. 어, 죄송.
전국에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등학생들의 실력과 재치를 겨뤄보는 장학 퀴즈. 저는 사회를 맡은 차훈태입니다. 오늘 굉장히 많으신 응원단 여러분, 그리고 예선을 거쳐서 세 학교의 대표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먼저 자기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애화여고팀.
안녕하세요. 애화여고 이 학년 최정실
강소연입니다.
다음 틴틴고등학교.
안녕하십니까. 틴틴고등학교 삼 학년 권다로
올두입니다.
다음 천국고등학교.
안녕하세요. 청구고등학교 삼 학년 이풍자입니다.
예, 귀염둥이 김말자라고 해요.
네.
제 신체 사이즈는요, 어, 삼십, 이십사, 삼십이고요.
저는요, 통으로 삼십팔이에요.
네, 어, 제 아름다움의 비결은 아무래도 규칙적인 생활과 어, 소량씩 먹는 식생활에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저의 건강미의 유지법은요, 한 끼도 안 걸르는 거고 간식을 때마다 먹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아주 재미있게 소...
아, 선생님, 선생님 잠깐만요. 한 가지만 더요.
아, 예.
저기요, 그리고 어, 이 티비를 보시고요. 저희하고 펜팔하고 싶으신 분은요, 전화번호 삼삼 일이삼사 번하고요.
구십오 국에 사팔칠구예요.
부탁드립니다. 사학의 명문 청국고등학교 큐큐큐.
자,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네. 아, 이렇듯 우리 고등학생들의 아주 발랄함을 여러분들을 보셨습니다. 아, 아주 꾸밈없는 장학 퀴즈. 그러면은 먼저 어, 각 학교에서 응원팀이 많이 오셨는데 학교별로 응원을 한번 펼쳐보이겠습니다. 먼저 애화 고등학교 팀.
찍었다, 맞췄다, 이겼다, 애화 애화 야야야.
다음 틴틴 고등학교 팀.
시작! 어떤 날 힘에 겨워 하늘 한번 쳐다보고 틴틴고 화이팅!
다음 천국고등학교 팀. 저 학생 들어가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진정하시고. 네.
정신 차려.
아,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장학 퀴즈는 아주 그 발랄함 신선한 그 자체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문제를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네, 민족 저항 시인으로 대표작으로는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를 쓴 사람은 누구일까요?
네, 애화여고팀 윤동주 맞는 답이었습니다.
윤동주.
부정이다!
네.
부정이다! 저 객석에서 하는 소리 들었어. 너 들었지?
아니, 아니에요.
객석에서 윤동주 그랬어요.
자, 학생 진정하세요.
퀴즈 부정이에요.
네, 다 같은 조건이고 어, 아주 공평하게 문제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가르쳐줬어요. 어?
민족 저항신 윤동주였습니다.
알았었는데.
그리고 여러분들 머리 위에는 바로 백 점씩 공평하게 점수를 드렸고 맞추는 대로 점수가 가산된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다음 문제.
네, 이번에는 미술 문제입니다. 지금 그림을 하나 보고 계신데요. 이 그림은
네, 애화여고팀 빌레.
밀레.
문제가 나오기 전이었습니다. 네, 너무 급하셨네요.
정신
자, 문제를 계속 들어보십시오.
잘난 척 하더니.
밀레 작품인 이 그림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네, 천국고등학교.
야 이거, 야 이거 무슨 죽기인데 무슨 죽기야? 어?
천국고등학교.
동전 죽기! 아니 아니 저기요!
아, 안타깝습니다.
티밥 죽기!
아니고요. 네, 자, 다시 우리 틴틴고등학교 이삭죽기 맞는 답이었습니다.
네. 이삭죽기입니다.
그렇죠. 이삭죽기였습니다. 아, 우리 저 천국고등학교 팀 학생들한테는 아주 더없이 좋을 기회였는데 너무 긴장하신 나머지 입에서만 맴돌았지 제대로 나오지를 않았습니다. 자, 어, 우리 지금 맞춰주신 어, 틴틴고등학교의 권다로 학생, 앞으로 장래 희망이 뭡니까?
네. 네, 저는 장래에 유능한 내과 의사가 되는 것이 꿈입니다.
네, 아주 대단한 포부입니다.
저기요, 저는요 장래 그 유능한 내과 의사 선생님의 아내가 돼가지고요. 어, 똑똑이 같은 아이 낳고 잘 사는 게 꿈이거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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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학교 망신 다 시키지 마 좀.
자, 앉아주시고요. 네. 자, 계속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다음 문제.
생물 문제입니다. 이제 예를 드는 네 가지 식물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미역, 다시마, 파래, 청각.
청국고등학교 굿.
국거리! 저기요, 아니에요. 산후조리용.
자, 제가 힌트를 조금 드리겠습니다. 생물 문제인데다가 이거는 아, 식물 분류로 생각을 해보십시오. 네, 애화여고팀 해조류 많은 답이었습니다.
해조류.
그렇죠, 해조류. 네.
야, 너 크게 얘기해, 크게.
자, 잘 맞추고 계신데 다음 문제.
역사 문제입니다. 조선조 궁중비화로 영조 때 혜경궁 홍씨가 쓴 작품입니다. 사도세자의 비극적인 내용이 담긴 글은 무엇일까요?
너 가만 있어. 너 몇 학년이야? 이 학년이 까불어. 삼 학년 한 맞춰보자. 야야야! 야! 빨리 문제 빨리 얘기해.
난 답 몰라.
답을 얘기해.
답을 몰라.
네, 애화여고팀. 자, 학생 빨리 들어와 앉고.
한중로.
맞는 답이었습니다. 한중로. 네. 자, 학생 들어.
야, 내가 답을 알아야지 누르지.
죄송합니다.
네. 어, 너무 급한 나머지 어떻게 문제하는데 조금 산만했습니다. 자, 다음 문제. 장학 퀴즈 종반전에 접어들었는데요. 애화여고 그리고 틴틴고등학교에서는 문제를 아주 잘 맞춰주고 계십니다. 네, 긴장이 아직 풀리지 않은 탓인지 우리 천국고등학교 학생들만 획득을 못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찬스 문제입니다. 이번에 잘만 맞춰주시면은 두 학교를 바로 뒤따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스피드 퀴즈 두 분 나와주시죠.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야, 잘해.
자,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어, 이거 쌀인데 밥이야, 밥.
응. 밥풀떼기.
아이, 아이고, 저 두 번 하는 거.
누른밥.
어, 통과. 에, 가면서 어, 통과.
야, 통과만 하면 어떡해?
가면서 어, 이거 저기 고물 테레비 있잖아.
야, 장수!
아니, 아, 통과.
고물 장수!
에, 에, 어 이거 어 통과.
야, 통과만 하면 어떡해?
통과, 통과고 어 이거 그거 A B C D E F 다음에 뭐냐? 알파벳 어,
I. 아니 아니야. F F B I.
아니 세 글자.
C I A.
아닌데.
C I A 아니야?
통과.
야, 잘 설명해봐.
어, 이거는 중국인데.
뭐?
어, 방드라 방드라 옹자야. 빙다라 옹자예. 그거 있잖아.
아, 황미영.
세 글자. 아, 황자 들어갔는데 말고 있잖아.
홍미황.
어, 통과. 에,
야, 통과만 하면 어떡해?
어,
네, 아, 안타깝습니다. 시간이 다 됐습니다.
야, 지방울. 너 통과만 하면 어떡해?
아, 저희
이거 뭐
방송에 대고 지방을 이러 저기 에라이 짝꿍댕이야.
너도 짝꿍댕이 얘기하지 마라.
자, 빨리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이거 방송입니다.
저기 사회자님, 차은태 아저씨 정말 죄송.
네, 네.
저희 점수 좀, 좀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빨리
저희
부모님도 못 계시고요.
앉아주세요. 네, 앉아주세요.
언니
예, 점수 조금만 주세요.
앉아주세요. 네, 앉아주세요.
예, 부탁드립니다. 예,
네, 걱정하지 마시고.
야, 지불하게 하지 마.
네.
일로 와.
예, 갑시다.
자, 장학 퀴즈 최종 점수를 알아보겠습니다. 애화여고팀 삼백삼십, 틴틴고등학교 삼백십, 천국고등학교 삼십. 이렇게 해서 오늘 장학 퀴즈 애화고등학교 삼백삼십 우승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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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이제 이제 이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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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잘못됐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방송상으로 처음으로 이 마이너스가 나와가지고요. 자, 죄송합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네. 아, 우리 제 장학 퀴즈 아, 마련된 이래 제가 사회를 십팔 년 동안 봤습니다만은 오늘같이 마이너스 점수가 나온 날은 처음입니다. 아, 우리 천곡고등학교 학생들은 조금 더 분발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 만나 뵙죠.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